자, 이번 할 게임은 The Walking Fish, 걸어다니는 물고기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 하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한 시골 마을의 공장은 알 수 없는 이유로 문을 닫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한 질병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하지만 아무도 확신을 하지 못했습니다.
The 45-year-old saxophone player Bobby Mopp quit the Magic Fish Jazz Band earlier this Monday.
그 사람 얘기하는데 잠시만요. 공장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We tried to get in contact with Mr.
라고 하네요.
Mopp, though he did not answer and has not left any comment on his leaving.
오케이.
In other news, a factory in Fisherman Hills has had what the owner refers to as an incident.
뭔가 뉴스의 이야기인가요? 예.
The spokesperson for the local police force says they're on the case, but won't comment any further.
어디서 음성이 나오고 있죠?
Interviewed locals believe it has got something to do with a disease spreading in the town.
뭔가 그래픽 깔끔하네요.
We'll get back when we have more information. As of right now, this seems to be an open mystery.
공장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길래 걸어다니는 물고기가 있는 거지? 게임 제목이 걸어다니는 물고기라고 하는 거 보면 좀 기괴한 게임인가? The Walking Fish. 보자. 지금 게임 시작인 것 같은데 flashlight도 켤 수 있고요. 일단 갓게임이에요. 왜냐? 건전지를 소모하지 않아. 그래픽도 준수하고요. 일단 여기에 보면 비밀번호 입력해야 되는데, 자, 4자리 숫자인 걸 알 수 있죠? 비밀번호는 총 4자리 숫자입니다. 한번 찾아봅시다. 이건 뭐죠? 3858. 미쳤다. 너무 갓게임이다. 비번 찾는 수고가 이렇게 거의 없다 수준이네요. 그죠? 뭔가 오두막이 있는데 여기 뭐 들어있나? 뭐가 깜빡깜빡거린다 안에서. 여기 뭐 들어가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문 안 열린다. 뜯을 수 있을 줄. 일단 비번은 3858이었나? 오케이. 한번 들어가 보자. 여기가 그 공장인가봐. 여기 조사하러 들어온 건가? 3, 8, 5, 8. 됐어. 보안이 아주 철저하네요. 그죠? 나 정도 되니까 이거 뚫은 거야. 최고의 해커라서. 아무도 없나요? 누가 노트북을 켜놓고, 아까 그 장면이다. 맞지? 처음에 게임 시작될 때. 전자레인지, 냉장고. 사람이 없네? 뭐야? 어? 이거 뭐야? 얼굴에서 피가 흐르고 있어. 연출인가? 어디서 문 열리는 소리 난 것 같은데 방금? 여기 사무실이죠? 볼만한 게 있는지 좀 체크해보자. 이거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이거?
오케이. 일단 여기 뭐 아무것도 없어. 오, 화장실. 잘생겼구만. 이 정도면 뭐 준수하네. 아주 excellent 하구만. 변기에 뭐 아무것도 없네요. 나가자. <clears throat> 여기 뭐, 여기도 화장실. 오케이. 딱히 문이 열린다거나 그런 건 아무것도 없네. 뭔 소리야? 자꾸 어디서 뭐 문 열린 소리 같은 거 나는데? 위에 전등 깨졌어. 여기 비번 필요한데? 설마 여기도 3, 8, 5, 8. 비번 안 되는데? 어디에 가서 비밀번호를 찾아야 되지? 어디에서 비밀번호를 봐야 되지? 일단은 클릭이 된다거나 뭐 상호작용 되는 게 없거든요? 이쪽 집 뭔가 수상한데? 안 보이네. 어, 뭐야, 컴퓨터. PC. 나는 공장 밖에서 폭탄을 발견했다. 워크샵에서 기폭장치를 잃어버렸지만 다행히 열쇠는 제어실에 있다. 누군가 제어실에서 그 폭탄을 터뜨리지 않길 바란다. 괴물까지도 죽일 수 있기에. 어, 비번 6576이다. 6576. 뒤, 오케이, 됐다. 6576. 가보자. 6576. 오, 보안이 아주 상당하구만. 6, 5, 7, 6. 됐어. 이제 여기에 뭐 있나? 사람이 아무도 없긴 하다. 컴퓨터. 내가 뭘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에러 떴어. 블루 스크린 떴는데 여기? 여기 뭐 하는 데야? 제어실이다. 어, 열쇠! 여기 있구만. 제어실. 여기가 제어실이네. 맞지? 오케이. 어디 보자. 기폭장치! 됐어. T버튼 누르면 터트릴 수 있대. 한번 눌러볼까? 어, 안 터지네?
방금 물고기 봤나요? 잠깐만, stop. 이거 뭐야? 나가는 문 스위치인가? 안 눌리네? 방금 물고기 못 봤어? 걸어다. 아, 깜짝아! 이거 뭐야 이거! 개 징그러워. 잠깐만, 나가. 아니 이거 보여? 개쩌는데? 잠깐만. 응, 나 여기로 가면 돼. 길 안 막혔을 거야. 수고. 아니 뭔 물고기가 진짜 걸어다녀. 발이 안 달렸. 아니 지느러미로 어떻게 걸어다니는 거야? 어이가 없네. 아, 나 엿됐다. 뭐야? 그냥 가는데? 뭐지? Danger, High Explosive. 폭탄. 아니 T 눌러도 안 터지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해? 여기서? 이거 어디 다른 데 가서 열쇠 먼저 쓰고 와야 되나? 아니 물고기 립스틱 바른 거 봤어? 아, 헛간에 가서 열쇠 사용하자. 맞아. Good ideas. 오케이. 헛간 가서 열쇠 먼저. 아니 딱히 위협적이지 않은데? 어? 그냥 돌려차기 해가지고 횟감으로 써먹어도 되겠는데? 아, 초장 가져올걸. 아, 이거 뭐야? 엥? 누가 물고기 이렇게 많이 올려놨어? 여기 수산시장이었네. 오케이. 열쇠 쓰자. 아, 여기 노량진이었어? 아니 초장 가져올 걸 그랬네 이거. 아. 됐다. 여기 뭐 있지? 아, 이게 폭탄이다. 아, 그거 가서 부착하고 터트리면 돼. 폭탄 여기다 설치했어. 이제 나가서 터트리면 돼. 오케이? 됐다. 따라가자. Alright, alright. 아! 아니, 이 사람아. 아니, 이 생선아. 아니, 나갈 거면 끝까지 나가지. 뭘 거기서 유턴을 해. 시간 아까.
아, 또 따라가야 되네 이거 씨. 근데 제 옆구리에 피 나는 거 보니까 누구한테 칼빵 맞았나? 저항하는 사람한테 칼 한 대, 사시미 한 대 찔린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아, 초장 묻은 거야? 누가 발라먹으려. 아, 여기로 괜찮아. 여기로 한번 돌고 가자. 나갈 수 있어. 오케이. 얘가 멍청해. 눈앞에서 안 보이면 바로 어그로 끝나버려. 너가 그러니까 죽는 거야. 나가서 이제 버튼 누르면 게임 끝나겠죠? 노릇 노릇 구워져라. 가자. 누를게요, T 버튼. 와우. 빰빠바밤빰. 고퀄리티네, 터지는 거? 여기서 게임 끝났네요. 꽤 인생에 이 교훈을 주는 게임이 아니었나 생각이 참 들었네요. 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